경기도에서 내가 재개발을 투자하려고 하면 딱 여기 하나만 주목해라 라고 했을 때 바로 직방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재개발의 신 김제경 소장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려 했을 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무엇일까요? 소장님, 그래서 어디 사면 됩니까? 경기도에서 내가 재개발을 투자하려고 하면 딱 여기 하나만 주목해라 라고 했을 때 바로 광명뉴타운입니다. 지금 광명뉴타운 금액대가 쭉 올라갔다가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조금 싱숭생숭 하잖아요. 그러면서 막 가격이 좀 흔들리면서 급매물들이 좀 나와 있어서 쫙 한번 가격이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심한 곳들은 1억도 넘게 빠진 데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지금 광명이 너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왜 광명이 그런지에 대한 이유까지도 쭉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경기도 재개발 지역 중에서 지금 시점에서 딱 한 군데만 주목한다라고 하면 광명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클레임 들어올 수 있는 게 바로 성남은요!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성남이 입지적으로 넘버원이긴 해요. 하지만 금액도 넘버원이죠. 그래서 성남의 재개발 지역을 투자하려고 하면 아무리 못해도 지금 정비구역 지정도 안 된 예정지를 가려고 해도 4, 5억이 들어가고요. 지금 뭐 조합설립 인가가 났다를 넘어서 지금 관리처분인가까지 난 곳들 같은 경우는 투자 금액이 막 12억도 넘어가고 그래요. 그러면 어지간한 서울보다도 비싸거든요. 물론 그만한 입지 가치를 하기는 합니다. 그래서 성남도 정말 좋긴 한데, 그런데 만만한 금액선에서 더군다나 지금 현 시점에서 저평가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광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광명 뉴타운에 대한 입지 자체가 워낙 좋아요. 지금 광명을 보면 서울시의 경계선이 쫙 그려져 있잖아요. 근데 서울, 경기도, 서울이거든요. 이렇게 움푹 들어간 곳에 광명시가 있습니다. 이 광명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부르냐? 서울 같은 경기도다라고 표현하거든요. 실제로 이 광명 자체가 원래 서울에 실제로 편입하려고도 했었어요. 그래서 지역번호 같은 경우도 01을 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뭐 사실상 준서울이다 라고 불러도 무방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광명의 입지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광명 자체가 나쁘지 않은 게 주변의 업무지구들 접근성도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바로 옆에 가산 구로 디지털 단지가 있고요. 위로 가게 되면 마곡 있고 여의도도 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7호선이 깔려 있잖아요. 7호선 타고서 한 번에 강남에 갈 수 있다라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대중교통도 대중교통이지만 우리가 자차 이용 시 어떤 식으로 갈 수 있느냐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서부간선도로가 이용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항상 상습 정체 구간이었는데 서부간선도로 지하화가 된다 된다 말만 있다가 2021년도 9월 달에 되었고요. 그리고 티스푼 공사의 대명사였잖아요. 월드컵 대교도 2021년도 9월 달에 개통을 하면서 교통 혼잡이 한층 더 분산이 되었습니다. 그런 이런 입지적인 사항 자체는 일전에 재개발의 신에서 설명했었던 영상을 참고해 보시는 게 보다 더 디테일할 것 같고요. 오늘은 사실 이 광명뉴타운 자체에 대한 집중, 그리고 왜 이렇게 광명뉴타운의 급매물이 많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광명뉴타운에 대한 최대 장점 자체는 바로 무엇이냐? 구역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1구역부터 16구역까지 있는데요. 보게 되면 어떤가요? 구역 하나하나가 매머드급이에요. 1구역 같은 경우도 3500세대, 2구역 3300세대, 4구역 같은 경우는 거의 2000세대, 5구역 2800세대 하면서 그냥 위쪽 단지만 함께 한다 하더라도 10,000세대가 훌쩍 뛰어넘고요. 광명뉴타운 다 합치면 그냥 3만 세대 가까이 되거든요. 야, 이렇게 어마어마한 초대단지 같은 경우는 거의 미니 신도시급이다. 이 도심지에 이렇게 신축 아파트촌이 형성되는 것 자체가 광명이 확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광명하면 떠오르는 곳이 어딘가요? 철산동이잖아요. 철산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가격은 정말 비싸거든요. 근데 광명동 하면 거기는 조금 그런 거 아닌가라고 색안경을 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그렇게 색안경을 끼고 있다 보니까 지금 그 가격인 건데 5년만 지나게 되면 신축 아파트 촌이 형성되게 되고요. 이 신축 아파트들이 쫙쫙쫙쫙쫙쫙 들어서게 되면 야, 가격대가 확 달라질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광명 16구역 광명 아크포레 자이 위브가 입주를 했잖아요. 근데 이 16구역 자체는 사실 어떻게 따지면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16구역 조합원 분들이 싫어할 수도 있긴 한데 팩트는 팩트니까 입지도 살짝 좀 떨어져 있긴 하고요. 지금 주변에 14구역, 15구역도 공사 중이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이 가격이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16구역 가격도 저는 생각보다 높게 잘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지금 광명뉴타운이 완성되지 않은 시점에서도 16구역이 이 가격인데 야, 주변이 신축 아파트가 당장 14구역, 15구역 쫙 정비가 되면 묶어가지고 또 몇천 세대 대단지가 형성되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구역들도 쫙 정비가 된다라고 하면 16구역 가격이 지금은 오히려 눌려있는 가격이다. 훨씬 더 뛰어 올라간다. 그러면 나머지들은 또 오죽할까라는 걸 생각해보면 좋겠죠. 당장 대장이 뭐예요? 11구역, 12구역인데 11, 12구역의 신축 아파트 가격은 어떻게 될까? 철산동 아파트 뺨치는 가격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대장단지 11, 12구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거리가 조금 먼다라든지 이런 장단점들을 갖다가 계산해서 단지들에 대한 아파트 가격들이 쭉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결코 무시할 곳이 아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했나요? 가격이 저평가돼 있다라고 이야기해드렸잖아요. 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이전보다도 한 1억 정도가 빠졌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고 하면 광명뉴타운 같은 경우는 항상 히스토리가 있긴 했습니다. 뭔가 대책이 나온다, 아니면 경기가 조금 안 좋다라고 하면 항상 가격대가 출렁출렁 거렸어요. 항상 그랬어요.
이상하게 광명만 유독 그렇더라고요. 지금 언론이라든지 인터넷 보다 보면 어떤가요? 지금 부동산 가격이 위험합니다. 흔들리고 있습니다. 어디는 급매물도 나오고 있어요. 라고 하는데 막상 보다 보면 실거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 좋은 동호수 보면 급매물 없거든요. 도대체 어디에 급매물이 있는가 싶긴 한데 아무튼 급매물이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보다 범위를 좁혀볼게요. 제가 아까 신축 아파트 이야기를 하긴 했었잖아요. 재개발 지역으로 보게 되면 급매물이 더 없어요. 왜냐? 재개발은 진짜 신축 아파트가 될 권리고 재개발 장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재개발은 물건이 정말 귀해요. 물건도 몇 개 없는데 급매물도 별로 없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가격이 막 치고 올라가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싼 물건도 없거든요. 근데 광명만 왜 이렇게 급매물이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있긴 한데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역이 너무 넓고요. 조합원도 많아요. 그래서 다른 구역 같은 경우는 뭐 2000세대예요, 3000세대예요 이렇게 말한다 하더라도 조합원들만 놓고 보면 조합원이 1000명, 어떤 단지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500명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500명 중에서도 전매 제한 걸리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세금이 꼬여 있는 사람도 있고 이렇다 보다 보니까 세대수 자체는 엄청 많아 보이지만 매물은 몇 개 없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희소성이 담보가 되고 있는데 광명뉴타운은 그냥 세대수도 너무 많고 그리고 구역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단계가 다 비슷해요. 엇비슷하다 보니까 사람들 중에서도 야, 여기 투자자들도 많이 들어간 게 광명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팔아야 되겠어 라고 하면 지금 잘 안 팔리잖아요. 근데 안 팔리는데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급한 사람이 가격을 낮춰야 되겠죠. 그래서 급매물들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걸 어떤 식으로 생각해야 될까? 가격이 떨어지고 있어, 사면 안 되겠다가 아니라 항상 전통적으로 광명은 약간 아리까리 할 때 급매물들이 나올 때 이 급매물을 잡는 게 오히려 기회다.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는 게 뭐예요? 너무 지금 늦었습니다. 소장님, 제가 1년 전에만 시간을 돌아간다 하면 그때라도 살걸. 맨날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지금 광명뉴타운 가격이 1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거든요. 여러분들은 기회가 온 거죠. 다른 서울에 있는 재개발 지역들은 가격이 안 떨어지고 있는데 광명뉴타운이 1년 전 가격으로 돌아왔어? 라고 하면 지금 광명이 저평가다 라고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광명뉴타운에 대해서 가격대를 보게 되면 어떤 식으로 가게 되느냐? 우선 광명뉴타운을 갖다가 크게 3등분으로 나누게 됩니다. 1, 2, 4, 5구역, 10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관리처분 인가도 났고요. 이주 철거도 거의 다 마무리가 됐고요. 제일 중요한 거, 전매 금지를 피했습니다. 2018년도 1월 24일 전까지 사업시 인가를 신청했기 때문에 얘네들은 관청나도 전매가 자유롭거든요. 그런 곳들이 포인트인데 더군다나 철거도 거의 다 마무리가 되었다 보니까 그러면 멸실된 입주권을 사잖아요. 취득세 4.6이고 입주권을 샀다가 입주권을 처분할 때는 일반 세율로 갈 수 있고 그렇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아주 만족하면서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바로 광명 1, 2, 4, 5, 10구역이다. 대체주택 특례 조항에 대해서도 이전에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이 부분 역시도 잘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떨어지는 구역 같은 경우는 잘하면 4억 후반대로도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 광명 뉴타운이 뭐 끝에 있는 구역이 뭐고 6억 중후반까지도 다 올라갔다가 야 4억대 후반까지도 잘하면 구할 수 있어 라는 거는 정말 기회다 라고 할 수 있고, 좀 금액대가 높아지면 예를 들어 광명 4구역이에요. 여기는 위치가 좋잖아요. 이런 구역 같은 경우는 6억 중반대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금액은 59 타입, 즉 25평형 기준이다 보니까 나는 84 타입 33평형은 가야 돼 라고 하면 이 기준점에서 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는 더 쓴다 라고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그룹을 묶는다라고 하면 9구역, 11구역, 12구역이에요. 이 구역들의 특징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인가 나고 전매가 안 되는 구역들이에요. 그래서 9구역과 11구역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인가까지 났다 보니까 전매 금지에 걸려있는 상태인데, 해당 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전매 금지를 뚫고 나오는 물건들이 있긴 있습니다. 바로 어떤 물건이냐? 1세대 1주택자인데 10년 보유 5년 거주를 충족한 물건들이에요. 보통 이렇게 전매 금지에 걸렸는데 전매를 뚫고 나오는 물건들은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금액이 보통 더 비싸져서 나오거든요. 그런데 광명 뉴타운 특징이 구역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렇게 전매 금지를 뚫고 나오는 물건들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왜냐? 난 광명 4구역을 사도 되는데 광명 1구역도 있는데 이렇게 돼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광명 11구역 같은 경우는 위치는 훨씬 좋고 대장인데 광명 4구역보다 저렴해요. 59 타입 기준으로 5억대에 투자할 수 있는 매물들이 존재하거든요. 그럼 아까 광명 4구역이 얼마라고 했죠? 6억대. 그러면 야, 광명 11구역을 더 싸게 살 수 있네? 라는 결론이 나타나게 되죠. 왜 이럴까요? 사람들이 보통 일반적인 재개발 희소성이다 라고 하면 가격대가 더 튀어 올라가지만 매물이 워낙 많다 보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광명 4구역은 지금 입주권으로 매수했다가 준공 전에 입주권으로 팔아도 되죠. 전매가 자유로우니까. 근데 광명 11구역은 전매 금지잖아요. 그래서 전매 금지를 뚫고 1세대 1주택자인데 10년 보유 5년 거주 물건을 내가 사는 거는 가능해. 근데 파는 거는 못 판다는 거죠. 나중에 준공 떨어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맞춰야지 그때 내가 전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냥 실거주자들만 살 수가 있다라는 점도 있고요. 그리고 다주택자의 시각으로 보게 되면 광명 11구역이랑 9구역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아직 철거가 안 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취득세가 다주택자면 8.4%, 12.4%가 터지죠. 근데 지금 광명 1, 2, 4, 5구역 같은 경우는 지금 철거가 어느 정도 돼 있다 보니까 여기는 취득세 4.6이야 하면서 차라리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1, 2, 4, 5, 10구역으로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기회가 어떤 사람들에게 있느냐? 무주택자예요. 그래서 나는 어차피 여기 실거주 할 거야 라고 하는 분들, 그런 분들은 9구역과 11구역이 정말 기회의 땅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12구역은요 라고 해버리면 12구역 지금 전매금지 안 걸렸거든요. 지금 아직 관리처분 총회를 안 해서 전매금지에 대한 기간이 좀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급매물이 아직 안 나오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11구역, 9구역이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나머지 16구역은 입주를 했고요. 14, 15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나는 빨리 입주를 해야겠다 라고 하면 뭐 14구역, 15구역을 주목해 보셔도 좋습니다. 광명뉴타운의 최대 장점이 바로 무엇이냐? 속도가 빠르다입니다. 광명뉴타운은 16구역은 아예 입주가 완료가 되었고요. 1구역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 어떤가요? 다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서 이주철거가 완료가 되었다든가, 아니면 12구역 같은 경우도 관리처분 총회를 앞두고 있다든가, 모든 구역들의 속도 다 빠르잖아요. 그래서 다른 재개발 구역 같은 경우는 어디는 관리처분 인가 났고 어디는 이제 조합설립 인가 났고 해서 뉴타운이 완성이 되어야지 시너지가 나는데, 어디 구역만 먼저 입주하고 여기는 아직도 공사 중이고 이러면 전체적인 뉴타운이 완성이 되려면 먼 구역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광명뉴타운 자체는 구역이 많기도 하거니와 전체적인 속도가 빨라가지고 우리가 실질적인 아파트촌이 되기까지의 기간이 정말 짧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5억 6억이 네 집 이름이냐 라고 분명 댓글이 걸릴 수는 있어요. 근데 이 돈이면 서울 갈 수도 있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4억대로는 서울은 불가능하고요. 서울은 미니멈이 5억부터 출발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이 5억이라는 것도 관리처분 인가가 난 곳들은 안 돼요. 그래서 관리처분 인가까지도 나고 속도도 빠른 광명뉴타운을 예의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서 지금 현 시점에서 경기도에서 딱 한 군데 재개발 지역을 주목한다라고 하면 광명뉴타운을 주목하세요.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반응이 좋다라고 하면 다음에도 재개발 지역 이야기로 다시 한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재개발의 신 김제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